배소연 도미니카. 성아침 아나스타시아.
네, 여기 있습니다.
박지주 베드로.
네, 여기 있습니다.
윤세영 요한 보스코.
네, 여기 있습니다.
오세창 요한 바오로 2세.
복사로 선발된 어린이들은 이제 성실히 복사의 임무를 수행할 것을 예수님께 약속드리고 마음을 모으게 됩니다.
어린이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단에서 거룩한 미사를 지내는 복사로서 성실히 참여할 것을 약속합니까?
네, 약속합니다.
어린이 여러분은 항상 예수님께 기도하고 정성된 마음으로 성체를 모시며 부모님과 친구와 이웃을 사랑하겠습니까?
네, 사랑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은 미사 참례와 주일학교 교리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고 고백성사도 자주 받으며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 노력하겠습니까?
네, 노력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지극히 인자하신 성부여, 여기 있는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께 감사드리나이다. 일찍부터 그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움을 주시는 당신을 찾다가 오늘 당신의 부르심을 받고 선발되었으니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기꺼이 당신 사랑의 계획을 완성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뽑으신 복사들에게 사제는 안수와 축복을 통하여 성실히 훌륭한 임무를 수행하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용기가 복사들에게 내리는 소중한 시간이기에 어린이 여러분들도 기도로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뽑힌 복사들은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함께 참석해준 친구들과 선생님, 부모님들에게 정중히 인사합니다.
자, 우리 복사들 감사하는 마음으로 앞에 제단 위에 인사하겠습니다. 기도손 인사. 친구들 뒤로 돌아. 신자분들에게 인사하기 앞서서 자, 선배들, 복사 선배들 모두 일어서. 자, 우리 신입 복사들 선배들 바라보면서 돌려서 보세요. 우리 선배들에게 인사하고 선배들은 박수로 환영해주자. 신입 복사들 선배들에게 인사. 자, 그리고 신자들을 향해서 서고 우리 신자 여러분들께 우리 앞으로 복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크게 인사드립니다. 친구들 인사. 자, 이제 아인이부터 돌아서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